아, 아, 안녕하세요. 안녕, 패스맘이에요. 다시 왔어요. 오늘은 크리스마스 트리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. 제가 패턴을 미리 떠왔습니다. 그 사이즈는 그 에이포 기장에 맞췄고요. 세로는 이십구 점 칠 센티미터, 가로는 삼십 센티미터 기준으로 해가지고 에이포 용지 두 장을 가지고 그려왔습니다. 모양은 그냥 제 느낌대로 한번 만들어봤고, 그리고 사 센티미터 정도의 창구멍까지 표시해가지고 패턴을 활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이번에 재단 바로 가보실까요? 무려 신상 저희 스트라이프 골든 원단이고요. 그리고 요거는 저희 에프더블유 그 베스트셀러 상품인 돌체 시리즈 장골된 상품 민트 컬러로 준비를 했고요. 부자재는 마지막에 그 트리 모양을 보고 어떤 걸 사용할지 좀 한번 결정을 해볼게요. 재단하러 가보실게요. 세 장씩 세 장씩 총 여섯 장을 재단을 했습니다. 세 장 세 장 자른 것 중에 각각 줄무늬 한 장이랑 이 무지 원단 각각 한 장씩을 저는 이렇게 두 겹을 겹쳐가지고 봉제를 해줄 거고, 겉하고 겉을 대고 지금 저는 시접을 일 센티미터를 주고 재단을 했는데 여기 양쪽에 처음에 말씀드렸던 여기 사 센티미터 창구멍을 제외하고 나머지만 전체를 봉제를 해가지고 가져올게요. 저는 빼지 않고 이렇게 건너뛰어서 바로 창구멍을 건너뛰어가지고 바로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. 아, 이렇게 봉제를 해왔고요. 아까 전에 이 부분 제가 귀찮아서 안 끊고 바로 넘어갔던 부분인데 되돌아받기 후에 실을 잠깐 살짝 당겨가지고 다시 되돌아받기를 하고 다시 시작을 했거든요. 이 부분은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이렇게 뒤로 돌려서 이렇게 이렇게 잘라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지금 리액션 크게 해주세요.
오, <laughs> 저기네.
<laughs> 그리고 이렇게 그 재봉을 다 하고 나서 그 총 여섯 장 재단한 거를 두 장 두 장씩 해가지고 총 세 개를 그 재봉을 해가지고 가져오시면 되고요. 그리고 지금 이 모서리 부분 이렇게 저는 이렇게 자르고 여기 이 모서리 부분들을 정확히 가위밥을 주셔야지 조금 뒤집었을 때 깔끔하게 보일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가위밥을 넣어줍니다. 요거 세 장 다 그렇게 작업해가지고 창구멍으로 뒤집어주시면 돼요. 뒤집어가지고 다림질까지 하고 다시 올게요. 이렇게 세 장 창구멍으로 뒤집어가지고 세 장 다 다림질까지 해왔고요. 깔끔하게 세 개를 겹쳐가지고 이 가운데 선을 이렇게 반듯하게 그어가지고 이 선을 그대로 직선박기를 해서 고정을 해줍니다. 봉제해서 올게요. 가운데 이렇게 고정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세 장 한꺼번에 겹쳐서 이렇게 직선박기로 봉제해왔고요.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엇갈린 형태가 돼서 솜을 넣었을 때 이런 식으로 모양이 예쁘게 되겠죠. 그래서 여기 창구멍 쪽으로 그 방울솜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넣어볼게요. 음, 이렇게 지금 솜을 다 여섯 군데 넣었고 이 창구멍들은 공그르기로 다 한번 막아줄게요. 짠! 이렇게 밑에 창구멍까지 다 막아왔고요. 이번에는 꾸미기 한번 해볼게요. 저는 이렇게 나무 단추를 활용해서 이렇게 트리 한번 장식을 줘볼게요. 포인트로 리본을 달아줘도 좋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별 아이템을 하나 만들어 왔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장식을 마지막으로 별 장식까지 추가해주겠습니다. 짠! 이렇게 단추로 꾸며줬고요. 미리 만들어놨던 별 장식까지 한번 위쪽에 살짝 연출을 해봤습니다. 이렇게 하면 크리스마스 트리, 패브릭 트리 완성!